인간은 물론 모든 가축의 건강을 유지하고 생산성을 높이는 첫 번째 열쇠는 바로 물. 대부분 축산은 식수 목적으로 지하수를 사용하는 가운데 지하수의 오염도를 낮추는 것이 물 공급의 중요한 핵심인데, 오염된 지하수를 깨끗하게 만드는 특별한 기술을 만나본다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아, 여기 특별한 또 기술이 있다고 들었는데 보니까 여기 그 양계 농가 뭐 하시는 중이세요?
맞습니다. 닭들이 물을 많이 먹는데 그 물들이 좀 안 좋다 그래가지고요.
주변에 보이는 건 드넓게 펼쳐진 논뿐인데 대체 어떤 물을 말씀하시는 건지?
그 양계 농가는 그 보통 다 지하수 쓰지 않나요?
지하수 쓰고 있고요. 근데 그 지하수가 뒤에 이게 보시다시피 농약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요즘 오염이 많이 돼 있습니다. 저희들은 그 지하수를 수돗물 수준으로 수돗물처럼 바꿔주는 그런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
오염된 지하수를 수돗물 수준으로? 혹시 이 파란 물탱크가 그 주인공?
저희가 지금 이 여기 밑에 간정, 지하수 간정이 있거든요. 그 위에다가, 위에다가 지금 그 안에 지하수 오염돼 있는 물들을 다 이렇게 정수하고 소독하고 하는 그 설비입니다.
부랴부랴 지하수의 정수와 소독을 위해 분주하게 설비를 설치하는 직원들. 이때 갑자기 어디론가 가시는 대표님?
대표님 지금 뛰어가셔가지고 가져온 거 뭐예요?
아, 예, 저희 그 핵심 설치인 그 현장 발생 장치 수처리 설비입니다. 예.
아, 수처리 설비요?
예, 예. 수돗물로 바꿔줄 때 이 기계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지하수를 먹는 것보다 수돗물을 먹는 게 나은 건가요?
어, 당연히 낫죠. 예. 당연히 낫죠.
그 이따 설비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
예, 예. 그렇습니다. 예.
드디어 오늘 기업의 특별한 기술이 담긴 제품을 볼 수 있나 했더니 다시 공사 삼매경에 빠지신 대표님. 제작진은 안중에도 없이 작업에 몰두한 결과 드디어 설치가 완료된 오늘의 주인공.
실장님, 저, 고 설치하시는 건 어떤 거예요?
예.
이게 뭔가 버튼도 있고 한데.
아, 예. 예, 예. 이게 이제 저기 그 저희 그 현장에서 소독, 살균 소독수를 만드는 장치입니다. 이제 정수된 물을 수돗물로 바꿔, 이 수돗물로 바꿔주는 역할을 이게, 이게 하고 있습니다. 이 기계가.
기업은 첨단 전기분해 기술을 통해 나트륨이 없는 수은 차염소산수를 생산할 수 있는 장치를 개발했다. 독성이 없으면서도 살균력이 높은 수은 차염소산수는 락스에 비해 팔십 배 이상 높은 살균력을 가지고 방역, 축산 등 다양한 방면에서 그 효과를 검증받고 있다고.
지금 들어가서 보고 계신 거는 뭐예요? 위에 천장에? 네.
아, 예, 이거는 저기 그 안개 분무 설비입니다. 시설.
안개 분무요?
예, 예. 이 양계장 안이 상당히 저기 뭐 그 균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소독, 현장에서 만들어지는 그 소독수를 여기다 그 주입을 하게 되면은 그 공기 중에 있는 균들도 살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
식수뿐만이 아니라 기업의 살균 소독수를 안개 분무기로 살포하면 공기 중에 있는 균 또한 살균이 가능해 보다 쾌적한 양계 환경을 제공할 수 있다는데, 이외에도 이들의 기술은 한우 농가에서도 그 효과를 톡톡히 발휘하고 있다고 해서 충남 홍성에 있는 한 농가를 찾아가 봤는데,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대표님, 설치된 현장인가요, 여기가?
예. 예, 맞습니다.
그 설치된 곳 한번 가볼까요?
예, 예. 어, 저 위에 있으니까 같이 올라가시죠. 보시다시피 여기서 이제 들어온 물이 이를 들어가서 이제 정수를 하거든요. 그래서 보면은 이 색깔 차이를 지금 아마 찍으시면은 구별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들어간 물이 지금 상당히 좀 더러워요, 지금.
아, 이 관이.
이게, 예, 간 상태가 지금 원래 이게 하얀 백색이거든요. 이 물이 저 이제 정수를 해가지고 나가는 간을 보시면은 확실히 구별이 되죠. 자, 보십시오. 하얗잖아요.
네네.
예. 저기서 그만큼 많이 지금 그, 그 중금속이나 이런 이물질, 나쁜 물질을 걸렀다는 얘기죠. 이게.
오염된 물속에 살균 소독제를 넣는 대표님, 과연 물은 얼마나 깨끗해질까?
여기 현장에서 생성되는 차염산수의 그, 저 피에이치, 산성이나 알-, 산성이냐 알칼리 농도가 어떤 상태인지 디지털로 보여주는 기기고요. 이게 이제 그 안전한, 인체에 안전한 그 물을 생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기업의 제품을 통해 정수된 물의 산성을 체크해봤더니 수돗물의 피에이치인 약 칠에서 팔의 값이 나왔는데 이제 소들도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겠네요. 농장주님, 수처리 시스템 도입 후 어떤 점이 달라졌나요?
그 전에는 등급이 이제 지금보다는 떨어졌고, 이거 설치하고 나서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다고 봐야지. 뭐 물도 정수기 넣고 이후에는 또, 또 많은 변화가 있어가지고 약간 저로서는 만족합니다.
음.
실제 많은 농가 현장에서 큰 효과를 보이고 있는 극찬 기업의 탁월한 살균 탈취 능력. 이들이 나아가고자 하는 미래는 무엇일까?
농장마다 이 소형 수처리 시스템을 하나씩 이제 하시게 되면은 그 방역, 그리고 전체적인 그 축산 환경 자체가 이제 한 단계, 두 단계는 업그레이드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 점진적으로 많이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예.
차세대 물 기술로 지속 가능한 개발에 기여하며 국내 축산 농가의 생산성을 높이고 가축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있는 극찬 기업을 응원합니다.